이 떡볶이랑 어묵은 또 내가 또 참을 수 없잖아. 이 휴게소 떡볶이가 진짜 맛있거든요, 정말. 아, 지금 갈 길이 먼데 아직 세 시간 운전해야 되는데. <laughs> 비도 오고 지금 야간 피칭에다가 비 오는 거 당첨입니다. 지금 완전 당첨. 근데 또 배가 고파가지고 어쩔 수 없었어. <laughs> 그래도 배는 부르니까 됐어. <laughs> 아, 갈 길이 너무 멀어. 아, 참. 좀 무섭습니다. <laughs> 인 적이 없어. 오, 오, 여기 문 열었어. 대박, 대박. 살구님들 거의 지금 여기 캠핑장 근처에 왔는데 여기 식당이 문이 닫았을 줄 알았는데 다행히 문이 열려있어. 제가 여기서 포장 못하면 오늘 굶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얼른 가볼게요. 여기 전, 어? 아, 저는 감자전 한 가지네요.
맞아요. 네. 어떤 거 드릴까요?
감자전이랑 옥수수 동동주.
네.
더덕구이는 어떻게 나오는 거야? 더덕구이도 하나. <laughs> 지금 빗방울이 너무 굵어져가지고 텐트가 지금 엉망이 될 것 같은데 제 귀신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 정말 이렇게 비가 많이 온 적은 진짜 거의 역대급인 것 같습니다.
아, 와, 급하게 이거 치기는 딱이에요. 티피 텐트가. 아, 좀 좁아요, 좁아. 여기에 그 얼른 그 야침을 깔아야 안정이 될 것 같아요. 공간이. 지금 너무 힘들어요. <laughs> 지금 아주 힘듭니다. 야침을 빨리 깔아볼게요. 타프가 없어가지고 힘들어, 타프가. 아, 왜 왔을까? <laughs> 나는 왜 온 거야? 정말 싫어하는데 지금. 아, 빗소리는 좋아. 일단 세팅을 하고 나면 행복할 거니까 지금 빨리. 와, 일단 더워. 이거 여러분 <laughs> 깨알 깨알. 여러분 요거 신상입니다. 신상. 제 뉴템이네, 뉴템. 우비 오늘 개시했어요. 이거 언젠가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샀는데 맨날 다이소 우비 쓰다가 오늘 개시했어. 팔이 가오리야, 팔이 가오리. 그래서 되게 편하고 오늘 나를 제대로 보호해준 착한 템입니다. 우와. 근데 이게 단점이 있네. 이게 주머니가 일체형이었어야 돼. 어디 갔어? 주머니를 내가 바지 주머니에 넣었단 말이죠. 근데 이거를 따로 보관해야 돼서 주머니를 잊어버릴 가능성이 나 같은 사람은 아주 큽니다.
<laughs> 부피는 진짜 조그만데 요만한데 의자를 깔아야 될 것 같아요. 의자를. 지금 요거는 허리가 좀 아프고. 우중 캠핑이 가장 힘든 이유가 뭔지 알아요? 여러분? <laughs> 아니, 힘든 이유는 너무 많아. 수많아. 진짜. 제가 우중 캠핑을 괜히 싫어하는 게 아니에요. <laughs> 그 셀 수도 없이 많습니다. 우중 캠핑이 힘든 거는. 타프를 치면 좀 괜찮을 수 있는데 엄청 큰 텐트를, 그 바닥에 있는 텐트를 치면은 그나마 치고 나면 좀 괜찮거든요. 근데 저는 그런 게 없어요. 큰 텐트도 쉘터형이고 해가지고. 아, 여기 지금 위에 보면은 아까 바닥에 이게 닿아가지고 지금 좀 많이 막 흙 같은 것들이 막 묻어있어요, 지금. 이 손수건은 이럴 때 이게 머리에도 묻고 옷에도 묻고 난리가 날 것 같아요. 여러분 요거 간편한 거. 간편하고 튼튼한 걸로. 불멍을 할까 말까. 불이 피워질지가 의문이긴 해, 사실. 불이 피워질지 모르겠으나 시도는 해볼게요. 그 불을 피우면은 뭔가 좀 덜 습해질 것 같기도 하고. 이거 마셔보겠습니다. 아. 원샷감인데 이거? <laughs> 비가 조금만 올 거라고 생각하는데 잘못이지. 오다가 그칠 거라고 생각했어요. 불을 피워보자 그래도.
그럼 이제 먹을 거를 좀. 여러분, 놀랍게도 제가 이 부시크래프트를 하려고 이거를 몇 개월 전에 샀어요. 아니 심지어 제가 화로 때도 부시크래프트 하려고 하나 샀는데 어디 간지 모르겠어. <laughs> 너무 미리 사면 잃어버려. <laughs> 이 있을 때가 한정적인데요. 못 찾겠더라고요. 요거 개시를 한번. 요거 진짜 멋있어요. 손잡이도 있어. 이거를 여기에다가 세팅을 해볼게요. 옥수수 동동주 색깔 봐. 완전 완전 맛있어. 와. 옥수수 맛이 살짝 나면서, 옥수수 맛이 많이 나진 않는데 살짝 나면서, 와. 이게 더덕, 더덕 무침에 더덕, 더덕구이. 음, 맛있어. 이 더덕구이랑 감자전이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무리를 좀 했습니다. 찰떡궁합이야, 찰떡궁합. 내 목소리가 들리나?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음. 와, 데워 먹으니까 너무 좋은데?
줄이 자꾸 왔다 갔다 하네. 으, 진짜 이거. 지금 여러분 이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엉망이에요. <laughs> 잘 준비가 전혀 안 돼 있어. 이 자려면은 잘 준비를 한참 해야지 잘 수 있습니다. 아, 잘 준비가 다 끝내야지 마음이 편한데 마음이 불편한 상태로 지금 먹고 있어요. 그, 그렇답니다. 음. 아, 큰일 났네. 저기 신상템이 눌러붙었어요. 오늘 처음 쓰는 건데 지금 은박지가 눌러붙었어. 어떡해. 잿더미가 됐어요 지금. 곤란한데. 아. 음. 맛있다. 쫀드기 너무 맛있어. 음, 벌써 반이나 마셨네. 그럼 제가 라이브를 하면 항상 느끼는 게 있어요. 그 일 년에 한 제가 한 두세 번? 세네 번 정도 하거든요. 한 분기에 한 번 정도? 근데 자주는 못해요. 왜냐면 여건이 맞아야 돼, 라이브가. 제 상황이 할 수 있는 상황이 돼야 돼, 라이브가. 제가 라이브를 하면 항상 느끼는 게 뭐냐면 우리 살구님들이 나랑 성향이 똑같은 것 같아. 나도 I인데 살구님들도 I야, 보면은. 거의 막 뭔가 막 이렇게 막 적극적으로 질문을 한다거나 막 뭔가 막 재밌게 하려고 막 이렇게 뭔가 멘트를 친다거나 이런 분들이 하나도 없어요. 그럼 이게 위트 있는 거랑 또 달라. I랑 E랑 달라요. 음, 저도 위트가 있는 편인데 <laughs> 음, 인정을 할지는 모르겠으나 저도 이게 약간 웃기려고 노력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게 달라요. I랑 E랑. 그래서 라이브를 하면 살구님들이, 구독자님들이 되게 소극적이야.
음. 모나고 뭔가 튀고 아니면 뭐랄까 캐릭터가 막 되게 강하고 이런 분들이 없어요. 근데 저는 그런 살구님들이 너무 좋아요. 예, 실제로 제가 캠핑이나 백패킹 하면서 살구님들 뵙잖아요. 그럼 똑같아. 똑같아요. 하나같이 되게, 되게 저를 약간 위해준다 그래야 되나? 약간 제 생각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항상 늘 감사하고 고맙고, 와, 나는 구독자 많을 필요가 없다 이런 생각을 늘 해요. 그냥 그 라이브 하면서 만난 분들도 그렇고 인친님들도 그렇고 그리고 막 현장에서 살구님들 한 번씩 뵈도 제가 불편하게 하신 분들이 한 명도 없어요. 되게 저를 위해 주시고 되게 뭔가 생각해 주시고 그리고 되게 막 조심스러우시고 막 그래서 와, 이대로도 너무 행복하다 그런 생각을 해가지고 제가 어 막 되게 유명해지고 싶다는 생각이 일도, 일도 없어요. 아, 지금 살구님들이 너무 좋아. 약간 취중진담입니다, 여러분. 진짜로. 오늘 또 라이브 하면서 느꼈어요. 진짜 누구 한 명 저한테 뭔가 실례인 줄 알면서도 궁금한 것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막 이렇게 하지 않아요. 우리 구독자님들은. 한 번씩 누가 저한테 물어보거든요. 막 그렇게 막 이렇게 얼굴을 오픈하고 막 이렇게 활동하는 게 일반인으로서 뭔가 부담되거나 힘들거나 그렇게 막 그런 사람들이 너를 괴롭히거나 아니면 불편하게 하거나 하지 않냐 이렇게 하시는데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어요. 진짜. 우리 살구님들은 너무 너무 예의가 바르시고 제가 더 배워야 될 정도로 그래요. 하여간 그렇습니다. 그 너무 감사해요. 항상 늘. 제가 삼 년이나 됐지만 너무 늘 감사합니다. 너무 저를 아껴주시는 게 항상 늘 느껴져요. 진짜로. 그래서 제가 이거를 못 그만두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았으면은 나 벌써 그만뒀을지도. 저도 유리 멘탈이거든요. 이래봬도.
하여간 살구님들 너무 감사합니다. 삼 년 동안 저랑 같이 해주셔가지고. 그런 의미에서 우리 짠! 지금 의자에 배낭을 안 쳐놨어요. 공간이 부족해서. 머리가 너무 아파요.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구독자 백 명 됐을 때 감사 영상을 여기 온천에서 찍었습니다. 그래서 그 생각이 나서 사실 오긴 했어요. 여기 온천이 크진 않은데 아주 괜찮았거든요. 피로 풀기는 딱이었어.
그 배가 너무 고파요 지금. 제가 요즘에 빠진 과자입니다. 요거 알아요? 음. 우중 캠핑만 하면 항상 거지가 되는 것 같아요. 이 거지꼴을 면할 수가 없어, 우중 캠핑은. 뭐, 뭔 소리야. 가을이나 겨울에 오시면 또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좀 계곡 가는 게. 계곡도 있다는 얘기를 듣긴 들었는데 한 번도 가보진 않았거든요. 가보자. 아, 오, 뭐야. 에?
목욕을 하러 가보자고. 아, 씻고 나니까 너무 행복해. 이거 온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노천 온천탕도 너무 좋고 분위기 있어서 거기서 한참 있다가 나왔어요. 아, 개운해 개운해. 그 우리 다음 편은 날씨 아주 맑은 가을 캠핑으로 꼭 아주 행복한 가을 캠핑으로. 안녕. 빠빠이. 다음 편에서 만나요.